블랙이 수비가 좋아.
일단 커요. 블랙이.
사이드. 노카우트 사이드.
아까 14초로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? 파울이니까.
그치, 반칙이 반칙이니까 14초.
아, 까비. 어, 스텝 백. 아우.
아, 씨, 잘하는 가드 됐으면은.
근데 블랙의 문제는 잘하는 가드와 잘하는 센터가 있다는 거죠. 와우! 까비 까비 까비. 어! 나이스.
안 벌었다, 안 벌었다. 카운트?
전 아니에요, 전?
그 전에 반칙이긴 해. 어쩔 수 없었어.
여기서. 여기서. 예.
이게 스텝이 꼬여가지고 엉킨 거지 일부러 하신 건 아니야.
아이고.
침착하게, 침착하게.
오! 아, 까비.
자신감이 아주 붙었어.
아, 너무 잘 들어가는데?
동혁아, 헷갈려. 너가 서 있으니까 유니폼을
수렴하게 돼 있어. 내가 끝까지 저런 사람 못 봤어.
벗든 뭐 아니면 뭐 잠바 입든지. 아, 앉아 있든지. 앉아 있는 게 좋을 거야.
걸렸다. 아, 까비. 아이고. 아.
속도는 엄청 잘하시네. 마무리가 너무 좋아. 테크닉이 있어.
맞아요. 엄청, 엄청 잘하시더라고요. 오! 나이스 패스. 쇼츠각이다, 쇼츠각.
아, 태훈이 형이 슛감이 좋아야 돼.
그러니까 언제부턴가 잘 안 들어가시네요.
오래 쉬고 쉬고
예. 림 맞은 것 같은데요? 림 맞은 것 같은데?
안 봤어, 안 봤어.
맞은 것 같은데?
의미 없어, 의미 없어. 쏴, 쏴, 쏴!
아.
수렴할
도영 형님 오늘 날인데?
그러니까.
때 됐어, 이제.
아이. 예, 저런.
팀 잘못 짰네. 너무 세다.
그러니까 블랙 너무 세.
3점.
아이고, 까비, 까비.
경훈이 형도 오늘 장난 아닌데?
병훈이 형 장난 아닌데? 앞만 본다.
50초.
됐다.
아.
너무 여유 있게 박수 쳐주는 관대한 모습.
아, 까비.
까비. 아이고, 걸렸다.
30초.
설마 또? 아.
수영 또 시작했다.
야, 보유시 오늘 신났네. 뚜껑 안 떼고 형들이 다 떼어주고.
15초.
심심할 것 같은데?
까비. 아우.